어떻게 솔방울이 수류탄이 되고 땅을 어떻게 주름을 잡고 가랑이 불 타고 어떻게 날아당겨. 엄연히 북침이다.
어, 북한에서 한국을 침략했다.
그래서 그때 정말 진짜 맞, 맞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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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돈이 왔어. 이게 도대체 어느 쪽 말이 맞지? 도대체 진짜 역사적 진실은 어디에 있지? 북에 있을까? 남에 있을까?
음, 음, 음.
이제 뭐 우리가 정치 논할 거는 아니지만은 최소, 어, 최소한
아니, 역사는 똑바로 알아야 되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티비의 은정입니다. 오늘 우리 최혜영 언니와 함께 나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최혜영입니다.
네, 우리 혜영 언니 어, 점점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 얼굴도 조그만해지고 머리 스타일도 그렇게 하니까 전혀 딴 사람 같습니다.
음, 네, 중후해 보이잖아요.
<laughs> 응, 응.
한, 한국 물이 좋은 것 같아.
그치. 언니 피부가 대박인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본인도 느끼는데 친구들이 오래간만에 보게 되면은 진짜 이뻐졌다.
응, 응, 응,
그렇다해서 뭐 얼굴에 이렇게 뭐 선질한 거는 아닌데 그게 기본 원인이 항상 행복을 느끼고 사니까 그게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어, 응, 응, 응. 자,
그래서 요새 이렇게 살도 좀 찌고 어, 좀 이렇게 푸근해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진짜 어, 한, 한국 물이 진짜 좋긴 좋다.
찍어. 언니가 많이 쪘어요. 음, 음. 맞아요.
진짜. 예.
저도 언니를 보면서 진짜 많이 느끼는데, 요건 또 뭔지 아십니까? 무슨 또 건강에 좋다고 복분자를 타줬어요.
예, 복분자
아주 그냥 나 언니랑 한 달만 살아보고 싶어. 어쨌거나 그게 다 지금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우리가 궁극적인 그 안정을 지금 찾은 거잖아요.
행복하니까. 음, 그렇죠. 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정말 우리한테는 너무 소중하고 이 나라가 진짜 중요한 거를 피부로 그걸 느끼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우리가 오늘이 무슨 날이지요?
팔일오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팔월 십오일 하면은 우리 한반도에, 우리 한 민족에 있어서 북한에도 대한민국에도 분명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음,
예.
음, 중요한 날이지.
예. 그런데 저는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가장 역사적인 그 시기가 세 번 있다고 생각해요.
음,
팔일오, 육이오, 칠이칠.
크게. 음, 음,
그런데 너무도 북한에서 잘못된 세뇌교육을 받고 한국에 오다 보니까 좀 놀랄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팔일오 때 북한에서는 언니 어떻게 보냈었어요? 예.
팔일오 때는 웬간하면 일을 했어.
예.
그렇게 막 그냥 가장 중요한 거 그냥 그, 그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숙이 걔네 생일들만 이렇게 했지 팔일오를 그, 그렇게 중요시하게 어, 의미 있게 보내게끔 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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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또 맞아.
기억에 팔일오 때 기억은 별로 없었어.
음. 맞습니다.
정말 우리는 거기서 몇십 년 동안 진짜 엄격한 세뇌 교육을 당하고 살았으니까 그게 정말 진실인 줄 알았잖아.
예.
근데 한국에 와서 제대로 된 역사를 우리가 알고 나니까 정말 북괴뢰 정권 그들은 정말 시대의 사기꾼인 거야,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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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역사를 배워왔고 한국에 와서 어떻게 변화가 됐고 지금은 어떤 마음인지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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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에서 저희 때랑 언니네 때랑은 또 교육의 그 시대가 좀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엄청 차이 나지?
언니네 때는 어땠어요?
음.
우리 내가 지금 어 오십삼이잖아.
음. 네.
쉰, 어, 쉰세 살인데 그러니까 내가 교육받을 당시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거든.
그래요? 엄마야. 네. 네. 네.
그때만 해도 권한행군 이전이니까 그냥 굶지는 않았지. 배급은 그래도 조금씩 내줬으니까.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교육 어떤 질이나 이런 것도 조금 안정되어 있었다고 해야 되나? 교원, 그렇지.
어, 어쨌든 학교 못 가는 아이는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원들도 교육에 집중해서 해줄 수 있었고, 너희 때에는 권한행군이 들이닥치면서 이자말마다나 교원들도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제대로 학생들한테 집중적인 교육을 못했고 안 나가는 애들도 있고 다 보니까 그냥 모든 게 다 붕괴가 되는 시점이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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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의료, 뭐 그다음에 교육, 그다음에 생산, 어, 농업 이런 게 모두 붕괴가 된 상황이었으니까 너네는 아마 우리가 배웠던 그 교육 시스템보다는 굉장히 질이 떨어져 있었을 걸.
맞아. 음, 음, 음. 어, 맞아요. 솔직히 질이 떨어진 것도 맞지만 저는 교육 자체에 관심을 못 가졌었거든요.
음, 못 가지지.
이게 솔방울로 수류탄 만들어서 일제놈을 장, 우리 수령님께서 쳐부시고 가랑잎을 타고 축지법을 <laughs> 쓰시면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예놈들을 때려 눕혔습니다.
음, 음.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국을 광복시킨 거는 어, 김일성 장군님이라고 우리는 항상 알고 있었잖아.
그걸 그대로 믿었어. 응, 응.
어, 어.
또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때 배웠던 내용이 김일성 장군이라고 우리가 이제 들었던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예, 이렇게 <laughs> 예, 그 시대에 예.
그 정도로 세뇌시킨다는 거를 예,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은 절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죠.
음, 맞아요.
예, 근데 그때는 진짜 믿지는 않았지만은 아, 그 정도
음, 음. 안 믿겨줬어, 언니? 나는 믿겨줬던데.
나는 안 믿었어.
<laughs> 언니 똑똑했구나.
그거 어떻게 솔방울이 수류탄이 되고 땅을 어떻게 주름을 잡고 가랑잎을 타고 어떻게 날아당겨.
<laughs> 예.
뭐 축지법 썼다는 걸 형상적으로 비유했겠지.
응, 응.
난 이런 생각을 했지. 그걸 이렇게 턱걸은 안 믿었어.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 와가지고 엄청난 독립운동가들, 위대한 분들이 정말 많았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북한에서는 나라를 찾기 위해서 오로지 희생하고 정말 그 일제와 싸운 사람은 김일성이 한 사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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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일성이가 들고 일어났기 때문에 그 주위에서도 그 인품에 매혹이 되어서 이렇게 그 사람들이 뛰어들었다. 그러니까 오로지 김일성.
음.
그래서 그냥 우리는 한반도 또는 한 민족인데 북한에서는 김일성 민족이란 말을 많이 썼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 독립운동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애국자들이 얼마나 막 독립운동가들이, 어, 안중근 열사, 윤봉길 열사, 음, 김일성, 어, 어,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김준 열사, 김구 선생님, 그 다음에 건국 대통령이셨던 이승만.
진짜 우리나라가 이제 광복, 어, 그죠.
응,
광복이 된 거는 솔직히 그분들이 피를 흘리지 않았다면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종주국으로 남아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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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솔직히 어, 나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팔십, 천구백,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은 우리 민족에게 정말 크나큰 기쁨과 크나큰 비극을 한꺼번에 동시에 온 역사적 시점이라고
응, 맞아요. 응, 음, 음, 같이, 음, 음, 생각을 하시는 거잖아요.
생각하지.
그치, 강대, 음, 강대국들에 의해 가지고 그런 이렇게 좀 좌지우지가 된 거는 이제 분명한 사실인데 어쨌든 그렇게 되면서 해방이라는 게 된 거잖아요.
우리 민족이 원하지는 않았지만은, 음, 음,
일본이 패망하면서 나간 건데 북한에서는 그걸 썩 빼버리고 김일성이가 해방을 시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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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방절이라는 말을 많이 썼었어요.
음. 우리는 김일성이가 나라를 해방시켜 준 줄 알았잖아.
음, 음. 그렇지. 그래서 민족의 태양이라는 그 거대한 그 드라마, 어, 다 조선의 별.
진짜. <gasps> 영화, 다부작 영화 속에서. 음,
막 이런 것들로 다 묘사를 해가지고.
음. 그게 세뇌교육을 위한 그 영화들이잖아.
그쵸. 근데 한국에 와서 우리가 이제 그 전에 말한 그 진실을 이제 알게 된 거잖아요.
음, 음. 알게 됐잖아.
그래서 이 북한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 절대적인 거짓말이었고요.
음.
절대로 김일성이가 나라를 해방시킨 게 아니다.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이다.
거짓말이지. 그건 누가, 누구나 다, 음,
그렇죠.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힘써 싸웠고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패망하면서 두 손 들고 나가면서 광복이 동시에 찾아온 거다.
음.
이거는 팩트잖아요. 음.
그렇지. 음.
근데 또 한 가지는 육이오예요. 육이오 전쟁. 그 국정원에서 탈북민들이 굉장히 그 혼란을 많이 겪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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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이백에서 배울 때는 우리가 지금 남침을 받았다. 세뇌교육 당하고 있었잖아. 근데 탁 국정원이 와서 이제 엄연히 북침이다.
음. 북한에서 한국을 침략했다.
그래서 그때 정말 진짜 맞, 맞다나 혼돈이 와서 이게 도대체 어느 쪽 말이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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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대체 진짜 역사적 진실은 어디에 있지? 북에 있을까? 남에 있을까?
음, 음, 음,
그냥 그 혼돈이었어. 그러니까 도대체 누구 말이 맞지? 이게. 그러다가 그냥 전쟁 기념관에 가서 이렇게 쫙 돌아봤는데 거기에 이제 그 전사하신 분들 그 이름이랑 그 쫙 써 있고 구체적인 자료들 있잖아.
음, 음, 예,
그때 당시 이제 북한의 뭐 어, 대포수가 몇 문이었고 뭐 뭐 뭐 군함이 몇, 몇 개였고 대한민국에는 몇 개였고 그 어, 실질적인 그 자료들이 있잖아.
음, 음, 예, 예. 자료들이 나와 있잖아.
그거 뭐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음, 어,
그 모든 그 군사 무기의 그 수량이 북한하고 한국하고는 이렇게 비교할 수가 없는 거야.
예, 예,
걔네는 벌써 준비가 다 됐고 소련에서도 지원 많이 받고 무기를 엄청 생산하고 있었고 한국은 뭐 비행기 대수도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였고 땅크 때도 손에 꼽을 정도였고 침이로구나.
응. 그래, 그래. 어, 어, 응, 어, 응, 응, 응.
남침이 아니로구나. 예.
북한에서 침략해 내려온 거지.
거꾸로 된 사실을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은 거야.
음, 맞아요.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중학교에 가서 강의를 해봤거든요.
이미 이게. 음,
이제 안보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육이오 전쟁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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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퀴즈로 이걸 주, 지- 준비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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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육이오 전쟁 누가 일으켰을까요? 하니까 러시아, 중국, 미국 아니 무슨 오답들이 너무 나오는 거야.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 에?
이거 뭐예요 지금? 농담하는 거예요? 다시! 근데 세 친구가 대답을 하더라고.
음, 뭐라고?
북한에서 김일성이가 일으켰어요.
아,
딱 세 친구가. 와, 근데 제가 거기서 놀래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교육이 이렇게 되어 있지?
어,
김일성이가 일으킨 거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데, 음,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음, 정확히 알아야지. 그건 정확히 알아야지. 충격이네. 음,
어, 사실 강사님도 북한에서는 대한민국에서 북한을 침략해서 일요일 날에 다 자는 새벽에 올라왔다고 배웠는데 한국에 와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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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강의 내용에서 다 까먹어도 되지만 이거 까먹으면은 안 됩니다.
한 가지만은, 음,
대한민국을 누가 침략했어요 하니까 북한의 김일성! 저는 막 구호 외쳤어 막.
음, 어, 음, 어,
근데 또 다른 학교에 갔는데 비슷한 경험을 했거든요. 그렇지 않나. 어떻게 육이오를 모를까. 음.
음. 근데 우리는 남이 그렇게 기습해서 올라왔다고 새벽에 네 시에 남다 자는 일요일 새벽에 엄연히 그때 당시에 북한은 괴뢰였어.
예. 음. 맞아. 음. 음.
소련의 괴, 괴뢰였지.
음, 음. 언니가 말한 데 답이 있었던 거예요, 이제.
음, 음, 음,
뭐냐? 전쟁 기념관에 답이 있었던 거지. 우리 대한민국에서 먼저 북한을 침략했다면 그 전쟁 기념관에 기록해 있는 무기며 그런 것들이 그렇게 북한보다 약할 수가 없는 거야, 언니.
음. 어, 난 그때 진짜 거기서 내가 움직이지 못해.
음.
그 사람들 다 가는데도 거기서 내가 한, 어, 못 움직이고.
아, 못 움직였어? 어, 저는 한국 땅에 발 딱 들이는 순간 이미 다 믿겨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다행히 감사하게 크게 혼란은 크게 없었거든요.
음, 음, 음,
엄청 힘들어 했다가 정신 차리고 막 북한에 일을 가는 다 탈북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또 우리 국정원에서 이거 갖고 싸웠다 언니야.
걔, 걔들은, 걔들은
또 싸웠다. 북침이냐 남침이냐. 이거 갖고도 또 말이 헷갈리는 거야.
누구하고? 누구하고?
남침 하게 되면 이게 어디서 어디를 침략했다는 건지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음, 음.
그걸 굉장히 헷갈려 했어요.
어, 어, 헷갈려 한다.
예, 그래서 그냥 북한에서 대한민국을 침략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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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우리끼리 정리하자! 막 이러면서.
아닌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쫙 이제 그 강의 받을 때, 아니 게 아니라 이제 그런 논쟁들을 많이 하지.
<laughs> 응. 예. 많이 해, 언니.
근데는 난 진짜 쟤들은 희대 사기꾼이라고 난 협작꾼 사기꾼이야.
응, 응.
쟤들은.
당연하지.
어, 삼 대가 다 똑같아.
그거는, 응.
중국에서도 쟤네 보고 뭐라고 욕하냐. 싼팡, 싼팡 한단 말이야. 싼팡이라는 게 팡, 이거 이 돼지, 돼지란 소리야.
어, 뭔 뜻이에요? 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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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돼지?
싼팡. 어, 어, 하레비, 애비.
응, <laughs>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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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중국에서 살면서 이제 그 인터넷 들어가서 보잖아. 거기 이제 북에 대해서 많이 나와. 근데 이외로 중국 사람들은 북을 굉장히 안 좋아해.
오, 의외로.
어, 안 좋아해.
음,
다 까는 소리지 북을 지지하는 얘기는 없어.
어, 예,
인터넷상에서도 그렇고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내가 느끼는 게, 아, 내가 만난 사람들이 뭐 중국을 대표하는 사람들은 아니지만은 내가 알- 만나고 있고 내가 대화했던 그 사람들은 다 한국 하게 되면 뭐, 와, 한국 이러는데 북한 하게 되면은 빼한, 음, 그러니까 거지 이런 그 싼팡 싼팡 그 삼대지라고 세계대지라고 이렇게 비하하는 얘기들, 비하하는 댓글들이 엄청 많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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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음, 음, 음. 들어도 싸지. 응.
근데 그, 그러면서 이제 그 사실을 다 알게 된 거야.
그, 어, 어, 그치.
김일성의 패밀리, 뭐 김정일의 패밀리에 대해서 이게 다 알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김정일의 그 어떤 그 있잖아요, 그, 그, 그 스캔들 있잖아.
응, 응.
더, 더러운 스캔들.
여자 문제. 응.
충격이야. 그때 그냥 다 알았지.
그러니까
하나에서 백까지가 싹 다 거짓말, 거짓, 거짓이었어.
거짓말. 숨 쉬는 거 빼고. 음. 또 칠이칠도 <laughs> 전쟁 승리라고 하잖아요.
자기네가 이겼다고.
그래서 전승일이라고 하잖아요.
전, 지금은 정전, 정전이 아니라 정전인 거야.
음, 음, 음.
지금 잠시 지금 전쟁이 멈춰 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승리해서 이겼다고.
멈췄다. 음, 음. 그래서 전승일로 우리가 알았잖아요.
전승.
전쟁 승리.
그 노래도 있잖아.
응.
칠이칠 우리의 칠이칠 승리의 칠이칠 하면서 이래.
우리 칠이칠 승리의 칠이칠. <laughs> 근데 그것도 보니까 협정이더만요.
협정 전, 종전 협정에서 우리 잠시 전쟁을 휴전하자.
그렇죠. 음. 지금 휴전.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한반도는 지금 여러분 전쟁이 잠시 쉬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전쟁. 그렇지. 정 우리는 김일성이 뭐 백전백승의 강철의 영장 무슨 뭐 어, 얼마나 그 우리를 세뇌교육 시켰어.
영장을. 와. 와. 맞아. 그래서 언니야 진짜 우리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긴장이 되네. 진짜 좀 이렇게 깊이 생각해보니까 진짜 정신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
음, 지금 평, 어, 평화의 시기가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정말 일촉즉발의 시기지.
음, 맞아.
음. 이제 뭐 우리가 정치 논할 거는 아니지만은 최소 어, 최소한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어, 지나온 역사들은 정확히 알아야 돼.
음, 음. 아니, 역사는 똑바로 알아야 되니까. 응, 응. 알아야 될 게, 그렇지. 음, 음.
더구나 지금 팔일오니까.
맞아요. 우리 언니가 서두에 우리 조선이 해방이 되는과 동시에 정말 또 다른 분열을 가져왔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어, 분열 생각하면 먹먹해.
근데 너무, 음, 너무 가슴이 아픈 게 물과 기름이 섞일 수가 없잖아, 언니.
음, 분열. 음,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 자유주의와 자유시장경제, 사회주의.
음,
그, 그 소련과 미국. 근데 우리나라는 자유시장경제에 이제 줄을 선 거고, 어쨌든 그 분열은 너무도 안타까운데, 어떤 분들은 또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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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꾸 저보고 극복만 한다고 그러시던 분들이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여러 가지로 이게 정말 우리가 탈북민으로서 두 체제를 다 겪어봤기 때문에 역사의 진실이 뭔지를 좀 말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예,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두 체제에서 살아봤잖아.
예, 우리 한반도가 분명히 힘이 약해서 강대국들에 의해서 이렇게 갈라진 거는 맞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맞고 대한민국이 잘못됐다고 이건 정말 있어서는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음, 그때 음,
그래서 언니 오늘 그래서 오늘 진짜 우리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나눈 것 같아요.
너 이해. 음,
뭐 조회수, 시청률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팔일오도 북한의 김일성이가 해방한 날이 아니고 육이오는 대한민국이 침략해서 북한을 올라간 게 아니고, 예, 북침입니다.
음, 음, 남침이 아니라 북침입니다.
북한이 대한민국을 침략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우리는 휴전 상태에 살고 있습니다.
음,
이런 상태에서 북한 체제가 변하지 않는 한 우리가 평화를 외치고 원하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북한 체제가 어떤 체제이고 집단인지를 깊이 인식하고 살아갈 필요가 저는 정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소 얘기가 무거웠지만은 그래도 중요한 얘기였죠?
음. 한 번씩은 이런 걸 다시 우리가 이제 새겨볼 필요가 있어.
음, 음. 아, 당연하죠.
역사를 잊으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아, 나도 이제 엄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크면은 역사부터 가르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맞아.
응.
역사는 정확히 알아야 돼.
맞아, 맞아. 개항했어요?
개항했습니다.
음, 엄숙한 마음으로.
음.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닳도록 오와 울컥해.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그 애국가 이렇게 듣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막 장, 장엄해져.
음, 음, 음,
우리는 두 체제에서 살아봤잖아.
음.
이 정말이 정말 독재 체제에서 살아봤고 이게 자유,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잖아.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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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정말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하루하루가 진짜 행복해.
음, 음.
너무 행복해. 행복하고.
언제 이런 거 요런 잔에다 먹어봤겠어. 이런 게 다 행복이거든요. 언제 이런 커튼을 달고 살았겠어, 언니.
<laughs>
응? 언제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빵빵한 냉풍기, 북한에서 냉풍기라고 하는데 저런 걸 언제 달아보고 살았겠어요.
어,
평양에만 있더만.
그렇지.
감사와 행복을 딴 데서 찾을 게 없어, 언니. 다 집안에 있어. 음, 음, 맞아요.
하나하나가 다 나한테는 소중하고 그런 거야.
요, 요 실어리 같은 거, 요.
응, 음.
거기 그 삼팔선 그 줄이고 얼마나 몇 미터나 되겠냐고.
그 삼팔선 선 하나 놓고 체제가 완전 천국과 지옥이잖아.
그거 하나 놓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역사에 우리 민족에 있어서 북한이 거짓 세뇌를 시키는 예, 세 가지를 좀 짚어봤습니다.
음,
너무 중요한 오늘 팔 일오 행복하고 가정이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음.
대한민국 만세!
만세! 음.
화이팅!